안녕하세요. 서울에서 발생한 황당한 사건의 피해자. 공유숙박 서비스를 활용해서 관광객들에게 숙박업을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외국인 관광객에게 숙소를 제공했는데 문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친구가 이렇게 예약을 했는데 코로나에 걸렸다고 비행기를 탈 수가 없다. 그래서 취소를 부탁한다고 메시지를 보냈거든요, 저한테.
코로나19 감염을 이유로 환불을 요구했던 여행객.
코로나에 걸렸다는 걸 증빙하면 그 에어비앤비 측에서 이제 취소를 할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코로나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코로나였다고 하다가 이제 그냥 예정대로 들어오겠다.
숙소를 예약했던 두 명의 여행객 예정대로 체크인하며 사건이 시작됐습니다. 입실한 여행객들은 3월 6일부터 총 25박 26일을 머물기로 한 장기 투숙객이었는데요. 그런데 입실 전 수상한 행동이 포착됐습니다.
이 친구가 처음에 예약할 때는 중국 국적으로 예약을 했는데 국적을 일본 국적으로 바꾸고 프로필 사진도 자기 사진 아닌 다른 남의 사진으로 바꿔두고.
수상하네요.
예약자 정보에 중국 국적으로 표시되던 남성, 다른 사람의 사진으로 바꾼 뒤 일본 국적과 일본어를 쓰기 시작했는데 이후에 문제를 일으킨 겁니다.
이제 가스 점검원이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평소보다 이제 많은 양이 이제 사용이 되니까 누수가 되는 거 아니냐, 위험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라고 이제 그때 알았던 거죠. 이제 가스를 많이 사용을 했구나.
가스 누수가 의심된다는 연락에 숙소를 찾은 업주. 그런데 숙소 내 모든 불을 켜둔 채 여행객들이 사라진 겁니다. 심지어 난방까지 켜두면서 사용량이 대폭 증가한 것인데요.
우리 세거나 뭐 그런 흔적도 없는데 세신 거 아니야? 뭐 사람들이 많이 좀 오는 거 없었어요? 보일러 문제는 아니고 좀 뜨거운 물을 많이 썼던가 아니면 보일러를 좀 틀어놨던가.
전월 사용량과 비교했을 때 무려 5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아이고.
점검원과 계량기를 확인해 봤을 때 문제 여행객들이 묵고 있던 기간에 사용량이 대폭 증가했다는 걸 확인한 것인데요. 이 가스가 얼마 정도 쓰신 거예요?
65만 원 정도.
65만 원.
그렇죠.
여행객들은 숙소를 자주 비우거나 안 들어오기도 했는데요. 이 숙박객들이 실제로 잠을 잔 건 5일 정도로 그 외에는 들어오지 않거나 약 1, 2분 정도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수도 요금 또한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자, 120톤의 물을 사용한 숙박객들 머물렀던 기간에 이만큼 사용한 게 가능한 걸까요?
뭘 한 거죠?
한 사람이 일평균 302리터를 쓴다고 돼 있고요. 톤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대략 0.3톤 정도.
두 명이 20일간 사용하는 물의 평균에 비해서 무려 10배나 더 사용했다는 겁니다. 난방을 가동하면서 온수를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업주는 온수를 계속해서 틀어놨을 가능성도 의심했습니다.
어.
취소 관련 규정 있잖아요. 그래서 취소를 부탁한다고 해가지고 안 해줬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좀 앙심을 품지 않았나.
규정대로 했지만 숙박객들의 행동에 피해를 입게 된 억울한 상황. 결국 공과금 약 85만 원을 떠안아야 하는 업주입니다. 계약을 중매한 공유숙박 서비스 업체 측에 보상이 가능한지 문의해봤는데요. 숙박비용에 공과금이 포함된 것이며 기물 파손 등의 피해가 아니라서 보상이 불가능하니 서로 해결하라라는 답변이 왔습니다. 숙박객들의 행방이 묘연해서 연락도 불가능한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떤 예방법이 필요한 것일까요?
통상의 일반적인 관광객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를 현저히 뛰어넘은 것이 사실이거든요. 통상의 방법대로 사용하지 않고 그 이상을 초과할 경우에는 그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부과한다라는 그 정도의 멘트를 넣고 거기에 대한 이제 동의를 얻는 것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주와 여행객 사이의 계약을 중매하는 공유숙박 서비스 업체, 그런데 정작 문제가 발생하면 알아서 해결하라는 입장이라서 숙박객과 업주에 대한 보호 방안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자, 입국 규제 완화로 관광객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같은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